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의 통로가 되어서 여러분이 있는 그곳을 천국으로 만들어갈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 일일텐 구독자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신명기서의 말씀을 가지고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신명기 말씀도 여러분 함께 해 주십시오. 오늘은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 28장입니다. 풍랑을 만나 고생하던 바울과 그 일행들은 한 섬에 표류하게 되었는데 그 섬은 바로 멜리데 섬, 몰타 섬입니다. 그 섬에도 원주민들이 있었는데요. 감사한 것은 그 원주민들이 표류한 이 선원들과 또 바울의 일행들을 잘 맞아주고 또 대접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의 또 자그마한 사건이 일어나죠. 뱀이 바울을 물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바울이 죄를 많이 지어서 그런 일을 겪었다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또 놀랄만한 일이 생겼습니다. 바울이 아무렇지도 않게 오히려 툴툴 털어버리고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자 또 사람들은 바울을 일컬어서 신이라고 추앙하는 정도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참 단순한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면 금세 그것을 종교적인 것과 연결하고 또 저주를 받았거나 아니면 복을 받았거나 한다라고 생각하니까요. 또 신성시하고 그를 또 숭배하기도 하니까요. 이런 모든 일들을 바울은 그 전에 루스드라에서 경험한 적이 있었죠. 그리고 그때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허탄한 일들을 버려야 된다. 이 헛된 일을 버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 예수를 보내주셨다. 이렇게 말입니다. 바울은 멜리데 섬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으로서의 귀한 사역을 합니다. 마침 그 섬의 추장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누워 있었는데 바울이 그곳에 가서 안수하고 기도했을 때에 그 병이 다 나았던 것입니다. 성령이 역사하셨고 예수 이름의 권세가 그곳에서도 나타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병 낫기를 구했습니다. 바울이 그 병을 고쳐주었습니다. 병만 고쳐주었을까요? 병을 고쳐준 것은 하나의 수단에 지나지 않습니다. 바울이 정말로 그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것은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 그분이 살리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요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하여 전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였겠죠. 후히 대접받았습니다. 그리고 떠날 때에 필요한 것들도 다 공급받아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아마 다른 사람들이 많이 놀랐을 것입니다. 바울 때문에 결과적으로 대접도 잘 받고 바울 때문에 많은 물품들도 얻게 되었으니 그 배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바울은 복덩어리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에 제사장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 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도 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라고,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복, 하나님을 그들에게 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이 일, 이 일을 죽을 때까지, 다시 주님 만날 때까지 쉬지 않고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곳에서 석 달 후에 떠났습니다. 드디어 이탈리아 반도에 도착하게 됩니다. 처음으로 도착한 곳은 수라구사였고, 그리고 그곳에서 레기온을 거쳐서 보디올에 이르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보디올에 이르렀을 때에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여기서 형제들이란 누굴까요? 믿음의 형제들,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그곳에 있었는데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이 영접을 나왔던 것입니다. 얼마나 바울에게 큰 힘이 되었을까, 위로가 되었을까 짐작해 봅니다. 거기뿐만이 아닙니다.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바오 광장과 트레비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또 다른 사람들이 바울 일행을 맞이하러 나옵니다. 바울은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단지 바울을 영접해 주었다는 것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곳곳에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 복음의 씨앗들이 여기저기 퍼져 있다는 사실에 바울은 놀랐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찬양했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때문에도 위로를 얻고 담대하게 되었다. 새 힘을 얻었다. 이런 표현입니다. 우리는 종교 자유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믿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보게 됩니다. 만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믿음의 불모지와 같은 곳에서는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을 찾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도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이었다. 그때 얼마나 기쁠까요? 얼마나 새 힘이 날까요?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깨닫는다는 것처럼 기쁜 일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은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에서요. 두려워 말고 잠잠히 하지 말아라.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그랬습니다. 익명의 그리스도인들, 드러나지 않지만 그러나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외롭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다 주님을 떠났다라고 쉽게 단정하지 마십시오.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이 세상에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들과 더불어 함께 예배하고 그들과 더불어 함께 전도하며 그들과 더불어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끝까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한 병사의 감시 아래 구금 상태를 지내게 됩니다. 바울이 로마에 있는 유대 사람들을 초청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가 만난 예수님, 그가 알고 있는 성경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를 전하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이미 알고 있었겠죠? 근데 바울은 그들이 알지 못한 것 한 가지를 더 그들에게 확인시켜 주는데, 모세와 선지자들이 이야기한 것, 즉 구약 성경이 기록한 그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증언했다는 것입니다. 반응은 반반이었습니다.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었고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도 있었죠. 그러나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바울은 주눅들거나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담대히 계속하여서 주의 복음을 전했죠. 사도행전 끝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태 동안 바울이 한 일을 우리가 살펴보면 바울이 로마에 왜 갔는가, 그 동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구경하러 간 것 아닙니다. 바울은 로마에 유명해지기 위해서 간 것 아닙니다. 바울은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갔고, 비록 가택연금된 상태이지만 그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쉼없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이며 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그의 삶의 경험을 통하여 선교 현장에서 일어났던 놀라운 역사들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가르치고 권면하고 믿음으로 초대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복음서를 기록한 사람이나 사도 바울이나 그 시대에 초기 기독교 시대의 지도자들이 전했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하였고 그분의 아들인 예수가 주이시며 그리스도라고 선포하였습니다. 그리스도는 로마 황제가 아니라고, 우리가 꿈꾸는 나라는 로마 제국이 아니라고, 우리가 꿈꾸고 이루어갈 나라는 바로 이 땅의 인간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 하나님 나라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예수님이시라는 것. 예수가 우리의 황제이시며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가 우리의 주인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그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사는 것, 그 예수님의 다스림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초기 기독교 영적 지도자들이 전한 메시지였고 그들이 살면서 보여주었던 삶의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28장은 미완성 교향곡으로 끝나면서 계속하여 사도행전 29장이 그리고 30장이 쓰여지기를 원하는데 그 29장 30장에 등장해야 될 사람들은 바로 이 시대의 저와 여러분인 것이죠. 그래서 흔히 우리가 Acts 29이라고 하는 비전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시대의 교회들은 사도행전 29장을 써가는 성령의 사람들이라는 것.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만약에 우리가 사도행전 29장의 출연자들이 되려면 우리는 사도행전 1장에 나오는 사람들, 7장에 나오는 사람들, 13장에 나오는 사람들, 그들과 같은 영성, 같은 방향과 같은 가치관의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들이 다 이루지 못했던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성취하는 일에 우리의 남은 인생들을 사용해야 되겠죠? 기꺼이 헌신해야 되겠죠? 여러분, 저와 함께 그 일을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저와 함께 사도행전 29장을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으로 함께 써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일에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이 일을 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성령께서 힘을 더하여 주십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일일텐 구독자 모든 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사도행전 전체를 통하여서 성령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복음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떻게 예루살렘의 벽을 넘어 사마리아의 울타리를 넘어 이방 땅으로 땅끝까지 확산되어 가고 있는지, 어떻게 복음이 유대인들의 그 민족적 바운더리를 뛰어넘어서 헬라인과 그리고 자유자나 종들에게도 여성들에게도 퍼져갔는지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함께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사도행전은 계속하여 쓰여져야 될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도 사용하여 주십시오. 우리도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더 넓게 확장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때에도 찬양하며 기뻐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계속하여 내일과 모레 귀한 사도행전의 말씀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함께 묵상하면서 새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